브이아이피 고객님으로부터 사인검, 지금 큰 검 다 있으니까 작은 검 미니어처로 한번 하고 싶다, 쌍을 하고 싶다. 이건 그래서 검신을 찾아보니까 마침 첩새검신인데 아주 촘촘하고 아름답게 약간 검은 빛이 도는 건데 쌍이 있어요. 그래서 여기에 이렇게 상감을 사인검 하고 여기는 사진검, 사인검, 사진검으로 하면 될 것 같아요. 그래서 이게 완성되면 이런 모습이 되겠죠. 이런 모습이 되고 이런 모습이 되겠죠. 장식은 좋은 장식을 찾아냈습니다. 뒷면을 한번 볼까요? 뒷면은 이렇게 북두, 둘 다 북두칠성이 이렇게 들어가고요. 북두칠성이 들어가고 앞면은 사진검, 사인검이 되겠습니다. 완성되면 길이는 이 정도 됩니다. 날 길이는 한 삼십오 정도 되고요. 손잡이가 얼마나 될까? 손잡이가 십 정도 돼요.